자, 플레이할게요. 화이팅! 아, good shot, good shot. 시도 좋아요, 시도 좋아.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요. 자, 한 골 막았습니다. 아, nice touch. 오, 겹친다. Good 패스. 조심 조심. Nice 수비, 수비 good, 수비 good. 어이, 어이, 까비, 까비. 아까비, 아까비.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어, nice. 센스 좋아요. 잘 올렸다. Good 패스. 아, nice 골. 자, 키퍼 교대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Nice 골, nice 골. 자, 가운데서 진행할게요. 가운데서. Nice. 아, nice 키. 좋아요. Nice touch. 자, blue 진행할게요. Blue.
아니.
아, black, black 진행할게요. Black. Nice. Nice return. 어우, 슛! Nice 키. 자, 코너킥 하겠습니다. 코너킥. 자, 서로 골플레이 많이 해야 돼요. 골플레이. 아이, 까비.
나이스 괜찮으세요? 나이스. 괜찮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플레이할게요. 나이스. 자, 해결. 까비. 자, blue 진행할게요. Blue. 아이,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Nice. 여유 good, 여유 good.
만들면서 하면 돼, 만들면서. 끝까지, 끝까지. 뺏겨도 돼, 뺏겨도 돼. 끝까지. Nice. 해봐, 해봐, 해봐.
아, 잡았어요. 아, 안 나갔습니다. 아, nice cut. Good 패스. Nice, nice. 자, 코너하고 아웃되면 키퍼 3번님 들어가실게요. 3번님 코너하고 아웃되면 교대입니다. Good 슛. 자, 키퍼 3번님 교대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블랙도 하나 따라가겠습니다. 까비, 까비. Nice cut. Good. 자, 겹친다, 겹친다. 까비, 서로 안 다치게 할게요. 안 다치게. 자, 사이드 진행할게요. 사이드. 블랙 사이드입니다. 까비, 까비. Nice. Nice cut. 발바닥 good.
나이스. 여기 좋아요. 자, 조심 조심. 자, 파울 할게요. 파울.
괜찮으세요?
자, 안 다치게 하겠습니다. 안 다치게. 자, 프리킥 진행할게요. 프리킥. 저희 블랙 프리킥. 자, 일단 플레이 하겠습니다. 그럼. 자, 아웃 되면은 키퍼 교대하겠습니다. 자, 4번님 들어가실게요. 4번님. 아, 나이스. 조심 조심. 괜찮으세요? 잠시만요. 괜찮으세요?
원래 다쳐가지고. 감사합니다.
잠깐 교대해드릴까요?
아, 네, 잠깐만 쉬고 올게요. 민지야.
한 분만 잠깐만 들어오실게요. 한 분만. 네, 잠깐만. 어차피 한 3분 남아가지고.
민지야, 너무 열심히 하지 말고.
잠깐만, 3분 한 2분만. 자, 일단은 경기 남은 시간 진행할게요. 한 2분 남았습니다. 2분. 자, 블랙 뒤에서 진행할게요. 뒤에서. 자, 안 다치게 마지막 2분 플레이할게요. 2분.
아니, 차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아, nice keep. Good, good, 좋아, 좋아. 아, good 패스. 조심, 조심.
아, 나이스. 자, 키퍼 교대하겠습니다. 자, 양팀 5번님 들어가실게요. 5번님. 까비 까비.
안 되면 팀.
나이스 컷. 자, 해결. 아, 나이스. 자, 1분 남았습니다. 1분. 1분 남았습니다. 수비 수비 수비. 아, 나이스. 까비 까비 까비. 아, nice. Trapping good. 아, 빠르다 빠르다. 나이스 전환. 어이 good. 아, 까비 까비 까비. 자, 골킥이에요, 골킥. 어, good. 어, 가자. 출발 출발 출발. 자, 막공 할게요, 막공. 어, good. 자, 막공 막공 막공. 자, 막공입니다. 어이, 나이스. 자, 쿼터.